구기자의 장바구니즈 시작합니다. 오늘도 쿠키뉴스의 구현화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소비 생활에서 꼭 필요한 장바구니처럼 어, 소비자가 필요로 하는 알짜 정보만을 골라 전해드리는 장바구니즈의 구현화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정보 가지고 오셨나요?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캐릭터 아이템 판매 샵 앞에 길게 늘어선 줄이나 또 메신저에 오고가는 또 귀여운 캐릭터 이모티콘 같은 것들, 또 캐릭터가 그려진 화장품 그리고 옷, 캐릭터 모양의 음식들까지 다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너무나 익숙한 이 광경의 공통점은 바로 키덜트 문화입니다. 키덜트란 kid와 adult의 합성어이죠. 어, 장난감 등 아이들의 물건에 흥미를 느끼는 어른들을 말하는 건데요. 흔히 알고 있는 피규어나 레고 등만이 키덜트 문화가 아니고요. 오늘은 뷰티 패션 시장에서도 불고 있는 이런 캐릭터 열풍을 짚어봅니다.
네, 저도 키덜트 문화라고 했을 때 피규어나 레고가 가장 먼저 떠올랐거든요. 요즘은 고가의 취미 활동으로 인기를 많이 얻고 있는데요. 이런 캐릭터들이 뷰티와 패션 시장까지 파고들었다는 거죠.
네, 패션과 화장품 업계에서도 캐릭터 컬래버레이션 상품으로 키덜트족의 소비를 유도하고 있는데요. 디즈니, 마블, 포켓몬스터, 심슨, 무민 등 다양한 캐릭터를 활용한 화장품과 옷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장기 불황에도 불구하고 귀여운 캐릭터가 입혀진 제품들이 소비자들로부터 큰 인기를 얻고 있기 때문이죠.
이런 캐릭터 열풍의 이유는 뭘까요?
네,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 캐릭터 산업의 성장 배경으로 자기중심의 소비 문화 확산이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즉, 유년 시절의 향수와 더불어서 개성과 취향을 존중하는 문화에 키덜트 열풍이 더욱 확산되고 있다는 것이죠. 또 늘어나는 일 인 가구 및 싱글족이 고민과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작은 사치로 자신의 취미인 캐릭터 상품, 또 장난감 등 어른들을 위한 놀이에 집중한다는 분석도 있는데요. 취업난 그리고 최저임금, 전세난 등 어른들의 고민거리가 해결되기 전까지는 이 어른들의 친구인 캐릭터들의 인기가 식지 않을 것 같습니다.
미키마우스와 공주 같은 디즈니, 또 영웅들이 등장하는 마블, 이런 캐릭터들이 어린아이들의 로망인 시대는 지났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는 성인들에게 더 인기입니다. 네, 자신의 취미 생활을 위해서 과감히 지갑을 여는 마니아층들의 씀씀이가 커지면서 어, 쇼핑업계 귀하신 몸으로 대접을 받고 있고요. 어, 특히 마니아들의 주 소비 무대로 온라인몰이 주목받고 있어요. 관련 업계도 이들을 위한 다양한 마케팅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가격 비교를 해보면 온라인몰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어, 열풍이 어느 정도인지 온라인몰의 판매량을 통해서 좀 알아볼게요.
네, 오픈마켓 A사가 최근 삼 년간 키덜트 게임 그리고 만화 등 마니아들이 많이 찾는 제품의 판매량을 분석한 결과를 보면 대부분 두 자릿수 성장세를 기록하면서 일부 제품의 경우에는 삼 년 만에 네 배 가까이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먼저 어른들의 장난감으로 분류되는 키덜트 상품의 경우에는 삼 년 새 판매량이 육십칠 퍼센트나 증가했는데요. 대표 상품인 피규어의 경우에는 백오십팔 퍼센트 증가했고요. 알씨나 무선 조정 상품들은 백육십 퍼센트 늘었습니다. 건담이나 프라모델들은 각각 칠십일 퍼센트 그리고 육십일 퍼센트 늘었고요.
와, 매출 증가가 상당한데요. 이러다 보니까 온라인 몰들에서는 키덜트 전문 쇼핑 공간을 만들기도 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어, A 쇼핑몰은 최근 키덜트족을 위한 전문관 All About 키덜트를 오픈했고요. 키덜트족의 원스톱 쇼핑 공간을 표방하면서 고가의 피규어부터 블록 그리고 드론까지 다양한 상품을 할인가에 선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증강현실 게임이죠. 포켓몬고 게임 마니아들이 많이 생겼는데요. 이런 마니아들을 위한 프로모션을 열기도 했습니다. 포켓몬고 게임을 돕는 각종 아이템을 판매해서 게임 마니아들을 불러 모았죠.
네, 게임하면 캐릭터가 빠질 수가 없죠. 다른 온라인몰 상황은 어떤가요?
네, G사이트 같은 경우에도 어린이 그리고 키덜트를 다 잡는 이벤트를 마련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디즈니 코리아와 손잡고 디즈니 캐릭터가 담긴 감성 인테리어 소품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네, 디즈니 침실 그리고 디즈니 주방, 디즈니 키즈, 스타워즈 서재, 마블 거실 등 다섯 개의 공간을 구분해서 관련 인테리어 소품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나요?
네, 디즈니 미키마우스 캐릭터가 그려진 차렵 이불 그리고 body pillow, 어, 극세사 발매트 등이 판매 중이고요. 디즈니 주방과 스타워즈 서재 그리고 마블 거실에서는 디즈니 캐릭터를 사랑하는 키덜트를 위한 제품들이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캐릭터 열풍이 뷰티와 패션을 넘어서 리빙으로까지 확대되고 있는데요. 좀 신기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편의점인데요. 편의점에서도 이런 열풍을 확인할 수 있다고요?
네, 지난해 사월에 편의점 체인 S사가 일본 만화 원피스의 캐릭터를 주인공으로 한 피규어 이십이만 개를 내놓았는데 모두 동이 났어요. 그리고 지난해 칠월에 카카오의 인기 캐릭터죠. 카카오 프렌즈, 어, 튜브와 무지, 피치, 네오를 활용한 삼 단 우산 네 종을 출시했는데요. 출시된 이후에 전체 우산 매출이 전년 같은 기간보다도 삼십사 점 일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어, 다른 편의점들은 어떤가요? 잘 안 팔리는 제품에 캐릭터를 활용하면 매출이 올라가는 그런 효과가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어, G사 같은 경우에 자체 브랜드가 디즈니와 어, 블렌딩 티를 판매 중인데요. 그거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여성층 공략을 위해서 어, 캐릭터를 활용했다고 해요. 일단 성공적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귀엽고 아기자기한 캐릭터를 통해서 녹차라도 일반 통상적인 디자인에서 벗어나서 다양한 디자인을 선보인다는 점에서 여성 고객층에 어, 크게 어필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차를 마시지 않는 여성들도 캐릭터 때문에 구매하는 경우가 있고요.
어, 내용물에는 관심이 없는데 캐릭터 때문에 구매하는 그런 신기한 현상도 나오고 있습니다. 패션 업계도 가볼게요. 그쪽도 캐릭터 열풍이 불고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그렇습니다. 패션 업계도 분주합니다. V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라인 프렌즈와 협업한 운동화를 선보였고요. 이 브랜드 역시 스파업계 최초로 카카오 프렌즈 라인을 선보여서 구십 퍼센트의 판매율을 올렸습니다. 온라인숍 예약 판매에서는 판매량이 전년 대비 열 배가량 증가했고요. 최근 지드래곤과 협업하고 있는 이 브랜드의 직전 협업 상대가 어, 카카오 프렌즈라는 사실이 매우 재미있죠.
요즘에는 기존에 나와 있는 캐릭터뿐만 아니라 개봉하는 영화의 캐릭터를 활용하는 면도 많이 있다고요.
네, 이 그룹 역시 디즈니 실사영화 미녀와 야수의 개봉에 맞춰서 총 여든한 종의 협업 상품을 출시해서 화제를 모았는데요. 여성복 R 브랜드와 이너웨어 브랜드인 H 이너웨어를 통해서 총 사십일 종의 미녀와 야수 콜라보레이션 패션 상품을 출시했어요. 특히 R 브랜드는 장미를 주제로 한 항공 점퍼나 원피스, 가방, 휴대폰 케이스, 주얼리 등 총 스물다섯 종의 스타일을 선보였습니다. 이너웨어 역시, 어, 미녀와 야수 속 장미와 그리고 패턴을 활용해서 파자마, 그리고 파우치, 그리고 수면 안대 같은 것들 십육 종을 출시했고요.
어, 신기한 점이 디즈니 캐릭터들의 인기가 돌아왔다는 점인데요. 뭐 미키, 미니마우스도 그렇고 지금 말씀하신 미녀와 야수는 사실 저 어릴 때 인기였던 캐릭터들이거든요. 그런데 다른 캐릭터들에 밀렸다가 다시 인기가 돌아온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어, 디즈니가 다시 옛날의 영광을 찾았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이 대형마트 자체 패션 브랜드인 스파 브랜드 있죠. 어, 올해 봄 신상품으로 스웨트셔츠 그리고 베이직 티셔츠 등 디즈니 협업 라인 스물여덟 종을 선보이고 판매에 나섰습니다. 키덜트족을 비롯한 패밀리룩을 통해, 어, 가족 고객을 타깃으로 한 건데요. 이 대형마트 관계자에 따르면 키덜트족의 소비가 다양한 부분에서 활발하기 때문에 그와 같은 고객 취향을 존중해서 의류에도 접목해 선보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어, 의류와 속옷뿐만 아니라 주얼리 브랜드에서도 디즈니가 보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주얼리 브랜드 R 회사에서는 영화의 핵심 요소인 야수의 장미 모티브가 반영된 반지와 목걸이, 귀걸이 등 총 사십 개의 제품을 출시했는데요. 어, 장미 특유의 로맨틱하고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담고 또 장미 꽃잎을 골드로 표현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했다고 합니다. 또 한정판으로 미녀와 야수 콜라보레이션 세트도 준비했다고 합니다. 네.
네, 고급스러움을 강조하는 주얼리와 다소 유치할 수도 있는 캐릭터가 잘 어울릴까 싶은데 역시 캐릭터의 인기 열풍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제는 화장품 업계로 가볼게요. 그것도 캐릭터 전쟁이 치열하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포화 경쟁 상태에 이른 화장품 업계가 캐릭터 콜라보레이션으로 돌파구 마련에 열중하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 유통업계의 큰 손으로 떠오른 키덜트족을 겨냥한 한정판 제품들이 에스엔에스상에서 입소문을 타면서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사용한 사람들의 입소문을 타고 더 제품들이 유명해지고 있는데 어떤 제품들이 있습니까?
네, 먼저 저가 화장품 T사는 지난해 구월에 일 차 라인업을 선보였던 포켓몬 에디션을 이 차 라인업으로 확대해서 운영을 했어요. 그리고 A사의 로드숍 브랜드 M사의 경우에는 쿠션, 섀도우, 립 메이크업, 그리고 핸드크림 등, 어, 라인 프렌즈 에디션을 출시했었는데요. 라인 프렌즈는 모바일 메신저에서 사용되는, 어, 네이버의 캐릭터이죠.
네, 귀여운 캐릭터가 더해진 상품들이 소장 욕구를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구매 욕을 더 확산시키는 것 같은데요. 저가 브랜드뿐만 아니라 고가 브랜드에서도 사용하고 있다고요.
네, 아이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디즈니 캐릭터 밤비를 입힌 제품들이 소비자들로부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실제 밤비 컬렉션 쿠션 같은 경우는 출시 이후 삼 개월간 판매량이 출시 직전 삼 개월 대비해서 두 배가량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 H브랜드 역시 지난해 가을 겨울 시즌에 프랑스 출신 유명 일러스트레이터 에릭 지리와 손잡고 선보였어요. 근데 이 상품들이 출시 보름 만에 모두 품절됐다고 합니다. 네.
음, 열풍이라고 할 정도로 캐릭터 상품들이 인기가 높습니다. 이 인기의 비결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캐릭터의 친근성 그리고 깜찍함 등이 인기 비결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리뉴얼 전 상품과 딱히 뭐 달라진 것은 없지만 캐릭터가 들어가면 귀여워서 또 즐거움을 주어서 사게 되는 심리가 있는 거죠. 뷰티나 패션 업계로서는 내용물이나 일선 디자인에 큰 변화를 주지 않고도 마치 다른 것 같은 착시 현상을 불러일으킬 수 있기도 합니다.
네, 소비자 입장에서는 저렴한 가격으로 캐릭터 상품을 모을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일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스파 브랜드의 대부분이 통상 협업 제품은 모두 한정판으로 선보이고 있는데요. 업체 측에서는 이를 통해서 고객에게 특별하게 소장 가치를 준다는 이미지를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리미티드 에디션이라는 문구만 보여도 사야 될 것만 같고 또 사도 아깝지 않은 심리가 있잖아요. 그러니 기존 이미지에 좀 더 부가적인 다른 가치를 편하게 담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음, 키덜트족, 이제 유통가의 큰 손이죠. 이 키덜트족의 소비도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장난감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패션이나 의류용품들을 소장하는 그런 재미도 있으니까요.
네, 맞습니다. 소비 침체가 장기화되면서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기쁨을 주는 캐릭터들을 패션에 녹여서 공감의 매개로 활용하고자 하는 경향이 뚜렷해지고 있는데요. 현실에서 답답함을 느끼는 성인들이 과거에 향수나 또 사랑을 느꼈던 제품들을 계속 구매함으로써 현실을 잊고 심리적인 위안을 얻는 일종의 힐링형 소비라는 거죠.
어, 힐링형 소비라는 말이 참 와닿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캐릭터 상품이 쏟아지다 보면 부작용도 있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너무 범람하는 캐릭터 때문에 캐릭터를 이용한 마케팅 자체가 식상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미 캐릭터가 너무 많이 나왔다는 의견도 있고요. 또 기능성 제품의 경우에는 어, 캐릭터보다도 기능성을 먼저 따져야 한다는 그런 팁도 알려드립니다. 네.
음, 업체 입장에서 보면 어떨까요? 물론 캐릭터에 로열티를 지불해야 하지만 인기가 높다면 어, 거부할, 뭐 꺼릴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업체 입장에서도 매출이 오른다고 무조건 좋아할 일은 아닌데요. 화장품을 예로 들어보면요. 어, 특성상 경쟁 브랜드들과 차별점을 둘 수 있는 속성이 제품의 외형과 또 구성 성분 어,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어, 그런데 이제 다른 브랜드들도 사용했던 같은 캐릭터 혹은 또 유행을 타고 급하게 나온 듯한 캐릭터 콜라보 제품들을 통해서는 차별화를 깰 수 없는 거겠죠.
음.
어, 자신들의 고유한 캐릭터를 통한 이미지 메이킹이 아니라 단발성이기 때문이죠. 어, 단기 매출 상승은 기대할 수 있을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자신들만의 고유한 이미지를 인식시킬 수 없습니다.
네, 오늘 장바구니즈에서는 캐릭터 열풍에 빠진 유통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구현화 기자, 고맙습니다.
네.